오늘 구독자님, 연로하신 아버지의 중고차를 보고 있습니다. 칠순이 넘으셨고 지금 차량이 폐차 직전이라 운전을 그만하시길 권유를 했는데 병원 왕래 등에 꼭 필요하며 일상생활 때문에 천만 원 초반대 예산에서 출퇴근 및 텃밭 왕래, 근거리 정도만 연 오천 킬로미터, 국민주행거리 거의 삼분의 일에 가까운 짧은 주행거리이기 때문에 가솔린 차량으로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비슷한 조건에서 디젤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디젤도 한 대 알아보도록 하고, 월 유지비는 보험료 제외 이십만 원, 요거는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천만 원 초반대 중고차 특성상 연식이 오 년 이상이 넘어가기 때문에 어디든지 아플 수 있다. 사람으로 치면 뭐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중반 이렇게 가기 때문에 고질병 한두 개 터져나가면 비용은 조금 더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요. 디자인은 어머니 무릎, 허리가 안 좋으셔서 시트가 상대적으로 높은 에스유브이, 선호 옵션은 전방 충돌 방지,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세 가지를 보셨고, 경차는 싫다고 하시는데 사실 요 정도 조건에서 캐스퍼, 레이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맛있긴 한데 경차는 싫다고 하시니까. 근데 전방 충돌 방지라는 게 현대 기아 차량 기준, 예를 들어서 아반떼 에이디 페이스리프트 버전 때부터 한 이천십구 년도부터 많이 들어갔습니다. 소형 에스유브이로 보신다면 코나나 베뉴, 셀토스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그런 친구들은 천만 원 중반대부터 보는 게 괜찮은 사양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 어려움이 있죠. 요거 전방 충돌 방지를 포기를 해야 되나? 그리고 전방 충돌 방지도 경고가 있고 충돌 방지 보조가 있잖아요. 경고는 말 그대로 경고만 해줘. 야, 사고 난다, 삐삐삐 정도까지만 하고, 보조는 제동까지 도와주는 친구인데 오늘 예산에서 제동까지 도와주는 친구는 에스유브이에서 보기가 어려운 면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친구는 경고 정도가 있는 제 영상에서 자주 다루는 소형 에스유브이 한 대, 두 번째는 그냥 가격에 맞게끔 덩치 괜찮고 뭐 옵션은 좀 꾸리꾸리하긴 한데 나쁘지 않은 두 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영상에 정말 자주 나오는 트랙스 일 세대 페이스리프트가 된 더 뉴 트랙스인데요. 십칠 년식에 십만 킬로, 차값은 구백이십만 원. 뭐 부대 비용하고 요거저거 하면 천만 원 넘어갈 것 같은데 경우에 따라서 예를 들어 뭐 매매상에서 어, 요 차값 지금 올라가 있는 건 구백이십인데 뭐 이렇게 차량가액 머시기 머시기 해서 차값을 한 육칠백으로 쓰고 거기에 대한 취등록세만 좀 발생하게 해주시고 이러면 비용 차이가 몇십만 원 정도는 살짝 줄어들 수는 있지만 차값 자체가 비싸지 않기 때문에 큰 효과는 없을 것 같다. 한 오, 육천만 원짜리 차들 차량가액은 조금 낮게 잡혀 있어서 그런 친구들은 취등록세 막 백만 원, 이백만 원 확확 빠지긴 하는데 이런 친구들은 아무래도 일단 요 친구에서 이 트랙스에서 전방 충돌 방지 경고라는 게 있습니다. 그 옵션이 들어간 차량인지 어떻게 확인을 하냐, 딱 한 가지만 보시면 묶여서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는 후측방 경고인데요. 후측방에 차량이 올 때 삐약삐약 대는 그런 친구가 들어가 있으면 세이프티 패키지라고 같이 묶여 들어가는 충돌 경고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더 뉴 트랙스에선 후측방 경고가 있는지 확인하시면 전방 충돌 경고도 있는 차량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빠를 것 같고요. 하지만 아까도 설명드렸듯 그냥 경고에서 끝나기 때문에 사고 위험 시 제동까지 도와주는 친구로 보기에는 예산을 한 오백이라도 더 가져오시는 게 맞고요. 너무 자주 나오는 친구니까 빠르게 넘어가자면 최고 등급이라서 이쁘장한 휠도 들어가 있고 스파크보다는 살짝 나은 단색 계기판 클러스터, 아마 윗급 말리부랑 비교하면 연비 정보 정도가 빠지는, 그래도 보여줄 정보는 다 보여주며 참 적응 안 되는 핫도그 디자인에 거기에 수동 변속을 하려면 여기 왼쪽에 요 버튼으로 딸깍딸깍 해야 되는, 차라리 이건 양반이지 임팔라 이런 친구들 보면 여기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속기를 이렇게 잡고 참 요상한 자세로 작동을 해야 되는 그런 변태 같은 기어봉인데, 아무튼 실제로 앉아보시면 시야감이 어느 정도냐면 우리 세단이 한 일, 이 층 아파트야. 그리고 산타페 소렌토가 한 오, 육 층 아파트, 팰리세이드 지브이팔십이 한 칠, 팔 층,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이런 친구들은 한 십 층 이렇게 느껴지는데 얘는 한 삼, 사 층 정도. 트랙스가 소형 에스유브이 치고는 키가 큽니다. 깔창을 깐 게 아닌데도 야무지게 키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시야감이 잘 나오고, 차가 애초에 짤뚱하잖아요. 소형 에스유브이. 요즘에 준중형 탈을 쓴 트레일블레이저, 엑스엠쓰리, 셀토스 이런 친구들처럼 소형 에스유브이 타이틀만 걸고 판매하는 차량이 아닌 진짜 진또배기 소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하지만 소형치고 공간성도 나름 잘 잡았기 때문에 투룸 오피스텔인데 화장실이 좀 크게 나왔어 이런 느낌적인 느낌, 막 이게 공간에 엄청난 영향을 줘 이런 건 아니지만 어, 화장실도 사이즈가 요만하냐 저만하냐 이런 거에 따라서 큰 키를 활용하는 게 굉장히 맛있는 소형 에스유브이 중 한 대다. 그리고 약간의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보스 사운드 옵션 들어가 있으며 전면부는 썬팅이 없어 보이고 측후면은 보라색으로 유통기한이 간 것처럼 보인다. 이 열도 크게 사용감은 없고 핸들은 거의 이십 년 전 라세티 프리미어에서 보였던 요런 깝깝한 디자인의 핸들, 정말 자비가 없이 싸구려 소재만 잔뜩 들어간 크롬 한 개 빼고 하이패스 포함 눈뽕 방지 룸미러, 연식이 좀 되어 보이는 옛날 블랙박스 이런 거 새 걸로 바꾸시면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그냥 뷰게라 뭐 이시기 뭐시기 싼 걸로 이 채널 하시면 이십만 원 안쪽으로도 가능할 거로 보이고요. 전면부 썬팅은 없으면 웬만해선 꼭 해주시는 게, 만약 전면부만 하신다면 거의 뭐 지역에 따라 위치에 따라 상의할 수는 있겠지만 브랜드 딱지 좀 처음 들어보고 열차단율 적당히 나온 걸로 하시면 돈 십만 원 정도 할 것 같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보셨는데 아마 스마트폰 연결하시면, 아마 아이폰일 거예요. 아이폰 연결하시면 애플 카플레이 쓸 수 있어서 스마트폰에 있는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 쓸 수 있는데, 여기서 또 어르신들의 딜레마가 뭐냐면 멜론, 유튜브 뮤직 요런 거를 잘 못 쓰시기 때문에 어 나는 노래를 뭐 들어야겠다 하신다면 그거 결제가 또 필요합니다. 물론 라디오만 들으신다 이러면 상관이 없겠지만 만약에 음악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뭐 유에스비로 꼽아도 되는 차량일 거예요.
요때까지만 해도. 근데 요즘 차량들은 또 유에스비 꼽아서 노래 듣는 것보다는 스마트폰 이렇게 카플레이로 넘겨와서 노래를 많이 듣잖아요. 그런 식으로 봤을 때 제 주변이나 손님들이나 제일 어려워하시는 게 어르신분들은 그 스마트폰하고 차량하고 연결하고 그 부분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물론 젊은 사람들보다도 더 잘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그리고 수동 에어컨이 들어가는데 비상등 스위치는 정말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요쪽에 하이그로시가 굉장히 많이 사가 있는데 마음 같아서는 요거 딱 떼서 광택을 한번 싹 내주면 깨끗해집니다. 만약에 내가 요런 거 뜯는 거에 재미가 있어 하신다면 물려있는 거 보니까 아마 상단부터 떼야 될 거예요. 요쪽부터 떼어주고 그 다음에 아마 그냥 제가 떼어본 건 아닌데 디자인으로 봤을 땐 여기 피스가 두 개 있을 것 같습니다. 피스 풀고 또또똑 떼면 다 나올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작업해보시면 여기 기어봉 주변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별 저항 없이 요쪽에 헤라 넣어서 살짝 벌린 다음에 요쪽으로 힘 들어가면 또또똑 하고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한번 광택, 저는 그냥 약재 넣고 광택이 돌려버리니까 금방 하는데 일반인분들은 또 이렇게 노가다를 해야 되죠. 근데 그것도 재미예요, 중고차로. 제가 너무 환자인가? 아무튼 그런 식으로 봤을 때 오늘 조건에서 그나마 부합하는 차량을 봤을 땐 쉐보레 트랙스 최고 등급 엘티제트에 세이프티 패키지가 들어가서 사각지대 경보, 후측방 경보, 그리고 전방충돌 경고까지 들어간 요런 차량을 보시는 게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 요 친구를 권장드리는 분들은 우리 집에는 요거 차 한 대밖에 없는데 아이가 어려서 카시트도 땡겨야 되고 트렁크도 많이 써야 되고 하는 경우엔 마지노선까지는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늘 그런 거죠. 권장사양은 아니다. 어? 만 원으로 뭐 먹는 게 좋을까요? 권장사양, 순댓국, 뼈해장국, 선지해장국 괜찮긴 하나 권장사양은 아닌 부분, 뭐 막국수? 그것도 고기 안 나오는 거. 요즘 막국수도 고기 나오면 만 오천 원 넘어가죠. 그런 식으로 나쁘진 않으나 권장픽까지 아닌 패밀리카로 봤을 땐 막국수 정도 포지션의 트랙스 같다. 권장드리는 분들은 주로 한둘이서 타시면서 시내 주행 많으시고 옵션 많이 없어도 상관없으신 분들. 오늘 구독자님 아버님이 칠순이 넘으셨기 때문에 어르신분들이 타기에는 조금 영한 느낌이 분명 있지만 정말 조건만 봤을 땐 요 더 뉴 트랙스를 한번 꼽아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십팔 년식의 십일만 킬로, 차값은 구백만 원짜리 뉴 스타일 코란도 C인데요. 코란도 C가 세 가지 모델이 있지만 가장 마지막에 나오면서 심장병 이런 것들을 다 개선을 한 친구다. 물론 개선을 했다 해서 요게 똑똑하게 작동하냐? 그건 아니지만 그냥 별 탈 없이 무난하게 잘 탈 수 있는 디젤 차량, 덩치 적당한 거, 요즘 덩치로 치면 트레일블레이저 정도의 느낌이 나는 코란도 C. 후면부 디자인은 거의 바뀌지 않았죠. 어? 근데 코란도 C 하면 그래도 트랙스보단 윗급인데 동연식 키로수로 하면 트랙스보다도 조금 더 저렴하네? 아무래도 비인기 차량이기 때문에 저한테 좀 뇌리에 박힌 그런 기억은 이 차량이 수리를 하러 들어왔는데 요 트렁크 안쪽에 보면 플라스틱 판 있죠? 그 판이 센터에만 있어서 수리가 좀 오래 걸렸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부속이 없다 그래서 센터에서도 잘 안 줄라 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어, 요 똑같은 모델로 그렇게 오래 팔아먹었으면서 그 부속이 또 없는 건 뭐람? 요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진주색 느낌이 개인적으로는 좀 불호라서, 한국인들은 새하얀 거 좋아하잖아요. 화이트 펄이 아니더라도. 화이트 펄 하니까 또 이야기 드는 건데, 우리 one coat, two coat, three coat 이런 거 있죠. 자동차 칠할 때 one coat는 clear랑 그 원래 색깔이랑 이렇게 섞여 있는 거라서 공정이 훨씬 간단해지겠죠. 그런 게 one coat라고 보시면 되고, two coat는 말 그대로 페인트 올라가고 clear 올라가고 two coat라 보시면 되고, three coat는 화이트 펄 기준 화이트 올라가고 펄 올라가고 clear 올라가고 그런 식으로 저희 얕은 지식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대부분 블랙은 아마 블랙하고 펄하고 같이 들어가 있고 clear는 나중에 올라가는 방식. 그래서 블랙 펄은 two coat, 화이트 펄은 화이트, 펄, clear 이렇게 three coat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화이트 펄의 가격이 훨씬 비싸다, 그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벤츠 E클래스 전체 도색을 한다 쳤을 때 페인트 값이 계산해보니까 삼십칠만 원 정도가 나와요. 아반떼가 조금 덩치가 작다 보니까 아반떼는 한 삼십이만 원 정도. 하지만 예를 들어 화이트 펄이 들어간 스포티지 이런 차량은 가격이 두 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벤츠 E클래스 페인트 값보다 스포티지 화이트 펄의 도색 비용이 페인트 값이 훨씬 많이 들어가 버리는 그러한 마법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건 그냥 틈새 코너. 요 친구는 트랙스보다는 옵션이 살짝 메롱이죠. 뭐 괜찮은 디자인의 풍차 돌리기 휠. 아, 좀 개선되긴 했는데, 핸들은 개선됐는데 나머지는 크게 바뀌지 않은 꼬물딱지 요런 인테리어. 아까 트랙스는 양반이었네 싶은 요런 오렌지 느낌의 계기판 클러스터. 마찬가지로 소재를 좋은 걸 넣으려곤 했으나 세월의 흔적이 많이 묻어버린 요러한 high glossy들, 수동 시트, 인조 가죽 시트. 그래도 아까 트랙스보다는 조금 더 좋은 소재들, 조금 더 넓은 공간성. 아까 트랙스가 투룸 오피스텔이었으면 얘는 드레스룸 정도 하나 더 있는 그 정도의 덩치라고 보이고요. 그나마 핸들 디자인이 요 당시 나오던 렉스턴 요런 친구들과 거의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실제로 만져보시면 요 두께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full auto 에어컨, 터치 디스플레이인데 사실상 거의 후방 카메라 one tool이라 보시는 게 맞고요. 열선 핸들, 안전사양은 보기 어렵고 열선 통풍 시트, 운전석에만 통풍 시트, 조수석에는 열선만, 키는 두 개, 이 열의 열선, 하이패스 포함 눈부심 방지 룸미러, 아까 트랙스보다 조금 더 큰 트렁크 공간성.
그러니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죠. 나는 그냥 장거리 쭉쭉 타면서 트랙스 꽃배기 정도 사이즈, 한 일 점 삼 배 정도 사이즈의 에스유브이를 원해. 차값 치고는 연식, 키로수, 그런 고질병적인 부분에서 좀 스트레스를 덜 받았으면 좋겠어. 물론 뽀셔졌을 때 부속 같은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냥 자동차로 봤을 때 조금 더 커다란 차량을 원해, 국밥을 원해 하신다면 코란도 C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그냥 덩치 살짝 작아도 되니까 카플레이까지도 가능함, 약간의 안전사양, 그리고 비교적 모델이 최근까지도 나왔음, 요걸 살리시려면 트랙스 쪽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시승이긴 합니다. 그리고 여러 대를 볼 수 있는가, 우리 집 주변 매매상에 어떤 차가 더 많이 있어서 비교를 해보고 탈 수 있냐, 요 부분도 중요한 것 같고요. 근데 보통은 매매상 가서 보면 문제가 커다란 것들은 거의 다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야매로라도 당장 나갈 때는 문제 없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 달 이천 킬로미터 안에 꼭 차량 띄워보시고, 실제로 보증 수리를 받으려면 적용되는 항목이 그렇게까지 많진 않지만 그래도 핵심적인 부품 몇 가지는 받을 수도 있으니까 꼭 한번 띄워보시고, 그거에 대한 비용도 내가 다 지불을 하는 거니까. 개인적으로 쌍용차 하면 약간 투박한 느낌을 생각을 하잖아요. 예를 들어 코란도 스포츠, 렉스턴 그런 친구들이 투박한 느낌을 굉장히 좋아를 했는데, 그래서 차가 좀 운동신경이 개떡 같아도 조금 더 튼튼한 느낌, 야무짐 요런 느낌을 좋아했던 건데 요즘 친구들은 디자인이 조금 예쁘장하게 바뀌고 있죠. 투박한 느낌보다는 뭔가 어디서 봤던 디자인인데 여기저기서 갖고 온 것 같아 그러면서 당연히 장사 안 됐던 시절의 이런 차량들이 묻히는 게 맞지만 요즘 차량들은 좀 더 이도저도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되고 있어서 상당히 아쉬움이 듭니다. 댓글에 그런 거 많잖아요. 뭐 차라리 네모나게 해서 아예 지프차 컨셉으로 가서 뭐 근데 그렇게 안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일단 일반 소비자들이 그런 걸 선호하지 않으니까, 일반적인 소비자들, 물론 마니아층들을 충분히 잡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느낌이지만 마니아들만 사서는 또 차 팔아서 먹고 살기는 쉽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해하다만 약간 브랜드의 정체성이 요즘에는 많이 희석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든다. 현대기아차 약간 하위 호환이 되는 그런 느낌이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오늘 구독자님 첫 번째로는 십칠 년식에 십일만 킬로 구백이십만 원짜리 더 뉴 트랙스를 받고, 두 번째는 십팔 년식에 십일만 킬로 차값은 구백만 원짜리 코란도 C 페이스리프트 두 번 된 요 차량을 봤습니다. 오늘의 구독자 퀴즈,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날쯤 정답 여부 말씀드리도록 하죠. 어, 뭔가 소재가 우드우드하게 들어가 있고 굉장히 좋아 보이는 느낌이 드는데 옛날 차의 느낌도 확 듭니다. 난이도는 별 다섯 개에 두 개.